64번 설명입니다. 집합 A에 대하여 x의 개수가 128일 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. 근데 x라는 집합은 2와 3이라는 원소는 무조건 가지고 있는 집합 A의 부분 집합이다 라고 했죠. 그러면 이러한 것을 중요시 여기면서 한번 x의 개수가 몇 개인지 그리고 자연수 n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집합 A에 x는 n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A에는 1, 2, 3부터 쭉쭉쭉 하고 n까지 있겠죠. 즉 원소는 총 n개가 되겠습니다. 원소가 n개인 A의 부분집합은 총 2의 n승개라고 할 수 있겠죠. 2의 n승개인데 이 중에서 2와 3을 무조건 가지고 있는 부분집합 x가 되겠으니까 2와 3 두 가지 원소는 여기서 빼주셔야 합니다. 즉 2의 n-2승이 128이라는 소리가 되겠네요. 근데 128은 2의 7승이죠. 즉 지수끼리만 확인을 해봤을 때 n-2는 7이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n은 9라는 것을 쉽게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64번의 답은 9입니다.